안녕하세요. 네. 평안하셨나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안, 안녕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평안하고 안녕하기를 바라고 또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하지만 오늘 목사님하고 교제하면서 그런 대화를 나누다가 우리가 안녕하고 싶다고 평안하고 싶다고 그것이 그냥 저절로 우리의 바란다고 주어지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좀 해봤는데요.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녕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언제나 있기를 바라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동치고 어떤 천재지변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또 위로는 오늘 우리의 처한 형편 처지와 상관없이 또 빈부귀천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은혜로 주시는 복임을 또 믿고 그 은혜의 복을 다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삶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제가 이렇게 주시는 감동이 있는 찬송이 있어서 오늘은 이 찬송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늘 많이 불렀었던 찬송인 것 같은데요. 지난 한 주간에 이 찬송가 가사가 좀 저한테 좀 더 좀 새롭게 이렇게 와닿았었던 것 같아요. 지금 한 1년 좀 넘게 Yesua Hall에서 매주 이렇게 찬양을 하면서 그 매주일 주시는 그 찬송에 대한 감동이 좀 새로움으로 저에게 있어왔던. 그런데 어떤 제가 계획을 가지고 지금까지 이 찬송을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세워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계속 그 주간마다 주시는 그런 은혜의 그런 찬송들에 대한 저는 좀 기대를 가지고 한 주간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되어지고요. 어떤 때는 월요일 오늘 이 모임 마치고 돌아가면서 또 그런 주시는 감동의 찬송이 있기도 했고, 어떤 주간에는 이 월요일 날 오는 도중에 주시는 그런 때도 있었고요. 네.
네, 그런데 제가 일부러 뭔가를 계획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아직까지는 해보지를 않았습니다. 물론 찬송가가 뭐 많아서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저에게는 좀 그 주간마다 주시는 은혜에 대한 기대가 있었고, 그때마다 또 저 개인적으로는 늘 불러왔던 찬송이지만 그 새로운 은혜에 대한 감동, 또 하나님이 또 깨닫게 하심이 있어서 참 감사하고 뭐 기뻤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나눌 찬송도 전혀 제가 사실은 어려울 적부터 부르면서 그렇게 특별하게 깨달아지는 것이 없이 그냥 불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난 한 주간에는 이 찬송가 가사를 계속 되뇌어 부르면서 하나님 주시는 좀 그런 깨달음이 있었고요. 오늘 나눌 찬송은 예수 따라가며 라는 찬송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아마 교회를 좀 오래 다니신 분들은 좀 많이 듣고 부르셨던 찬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찬송가 가사를 제가 이렇게 계속 부르고 또 부르다가 이 성경의 이런 장면들이 이렇게 떠오르게 되어졌어요. 복음서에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부르시는, 12사도들을 부르시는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이 이 바닷가에서 고기 잡는 어부였던 제자들을 부르시기도 하시고, 또 세리로 앉아있던 레위를 부르시는 장면. 그런데 거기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따르라. 제가 사는 지역은, 포천 지역은 군부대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간혹 그 군인 차량들이 이렇게 많이 이동을 하는데요. 그 앞에 이제 선두 차량에 지휘관 차량이 뒤에 보면은 그 뒤에 이렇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써 붙여놓고 그렇게 가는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갖다 붙일 데가 따로 있지. 예. 물론 그게 성경에 있는 건 줄 알고 갖다 붙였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나를 따르라 하셨을 때 그때 그 제자들의 반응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하나같이 다 즉시 예수님을 따라 나섰음을 성경 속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모든 것들을 다 그 자리에서 버려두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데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전부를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릅니다. 배도 그물도 그날 잡은 고기도 다 버려두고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게 되어지죠. 이전까지 제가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그냥 내가 가진 걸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잘 따르는 것이다. 저는 전까지 그렇게 생각해 왔었던 것 같아요. 거기까지만. 그런데 이 찬송을 부르다가 제가 그 제자들의 모습, 복음서에 나타난 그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들이 이렇게 떠오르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클라이막스가 이제 십자가 앞이죠. 다 버리고 심지어 사랑하는 가족까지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는데, 그럼 다 버린 건데, 그런데 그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모른다 하고 심지어 맹세하며 저주까지 하는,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찬송을 부르면서 다시 생각하게 되어졌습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에 예수님이 거기 함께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속에 떨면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던 제자들의 모습. 그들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잘 따른 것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제가 좀 다시 좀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뭐가 문제일까? 물론 우리에게서 그 답을 찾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 제자들이나 오늘 저나 다 주님 앞에 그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일 뿐이지. 그런데 이 찬송 가사 속에서 제가 그래도 좀 좋은 답을 좀 찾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버리는, 내려놓는 결단, 각오는 많이 강조해 왔는데 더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결단과 각오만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
교회는 성도들을 향해서 또 사역자들은 결단하고 각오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어려서 늘 그런 설교를 많이 들어왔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결단하고 각오하고 작심하지만 그러나 또 넘어지는 모습에 낙심하면서 아, 나는 안 되는 인간인가 보다. 그런 생각을 저는 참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찬송가 가사 속에 답이 있었는데 늘 내 연약함에 넘어지는 우리의 무기력함에 늘 낙심하고 또 다른 넘어지는 사람들을 보면서 비방하는 그런 모습으로만 살아가지 않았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 오늘 우리가 제자됨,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에는 이 찬송 가사 속에 계속 5절까지 가사가 있는데요. 거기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를 의지하며 주님께 순종하는 것. 결단 각오하는 것 반드시 필요하지만 제자들은 주님을 의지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위기 상황 속에서는 또 넘어지고 믿음이 연약하다, 믿음 없다 주님에게 책망을 들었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를 따른다라는 것은 주님을 의지하는 것인데 우리는 버리는 것만 많이 버리면 내가 많이 의지하고 있는 줄 그렇게 생각해왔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다 버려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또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는 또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이 찬송을 부르면서 좀 제 나름대로 다시 좀 되새겨보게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을 잘 따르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참된 성도 또 제자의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막 그걸 싫어하는 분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그러기에 또 각오하고 또 작정하고 결단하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의 내려놓음보다 결단보다 또 필요한 것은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 다 맡기는 것이죠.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정말 모든 것을 다 맡기는 것, 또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그러기에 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오늘 다시금 좀 제 개인적으로는 한 주간 깨닫고 좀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찬송을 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가사를 좀 마음에 잘 새기시면서 함께 찬송하실 때 오늘 예수님의 제자로서 힘있게 주님을 잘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해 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곧 없이 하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축복해 주시리라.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크신 사랑을 깨닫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의 힘을 입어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